익숙한 예배당을 떠나서 자연 속에서 예배하고 있습니다. 조금 쌀쌀하죠? 네, 조금 쌀쌀하긴 하지만 나무 아래에서 또 풀밭 위에서, 우리 교회 잔디밭 아니에요, 풀밭이에요. <laughs> 잔디는 많지 않고 풀이 많은데 풀밭 위에서 햇빛과 바람을 맞으면서 예배하는 이 시간이 참 좋습니다. 그러시죠? 저만 그런 건가요? 아니죠? 네, 좀 색다르잖아요. 그죠? 평상시 우리의 익숙한 자리, 여러분들 왼쪽에 저 예배당 안에서 우리는 항상 예배를 했죠. 근데 그 익숙한 장소, 익숙한 분위기를 벗어나 있어서 조금 낯설기는 하지만 그래도 신선한 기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비록 여기까지 내려오시기가 힘드셨고 조금 쌀쌀하기도 하고, 저도 반팔 입지 않고 야외 예배를 인도하는 건 처음인 것 같기도 해요. 네, 대부분 반팔 입고 했었는데 좀 춥기도 하고 또 의자도 불편하시고 또 옆으로 차 지나가는 소리도 있고 또 예배 집중을 방해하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우리가 조금 집중이 흐트러질 수는 있겠지만 야외에서 예배하기 때문에 이 자리가 주는 상쾌함과 또 새로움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예, 우리에게 분명히 그런 게 있을 겁니다. 주일날 예배, 우리 대예배실에서 드리던 예배하고는 조금 다른 그런 색다름이 아마 있을 겁니다. 평소에는 느끼지 못했던 공기의 신선함, 참 신선하죠, 지금요. 어제까지 비가 내려서 또 날씨도 참 좋고요. 또 하늘도 좋고, 하늘도 높고, 또 나뭇잎이 바람에 흩날리는 것도 들으면서 이 모든 자연 환경이 우리 예배의 일부분이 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야외에서 예배하는 이 작은 변화가 그동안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살아오면서 느끼지 못했던 새로운 시선들을 열어준다고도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사실 우리 신앙도 이와 같습니다. 익숙한 것에만, 익숙함 속에만 머물러 있으면 새로움을 느끼기가 참 힘듭니다. 제가 영어를 잘 못하지만 Old habits die hard라는 말이 있어요. 우리 아이들은 알 거예요. Old habit die hard. 오래된 습관, 즉 익숙한 삶의 방식은 쉽게 바뀌지 않는다라는 미국 속담이에요. 그렇다면 우리는 왜 변화를 두려워할까요? 익숙한 것이 편하기 때문에 변화를 두려워하죠. 교회에서도 늘 앉던 자리, 이쪽에 더 많이 계시네요. 제가 이렇게 좀 돌아서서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이쪽에도 김영현 장로님도 <laughs> 오셨네요, 오늘요. 예, 아이고, 이렇게 할게요, 제가요. 이렇게. 이쪽도 계시니까. 예.
교회에서 늘 앉던 자리 여러분들 앉으시죠? 그죠? 늘 앉던 자리에 앉으시고 하던 방식대로 예배하시고 익숙한 사람들과만 교제하기를 또 편하게 생각을 하시죠. 마음이 편해요. 그죠? 그런 분들하고 같이. 그래서 변화를 두려워합니다. 새로운 사람을 알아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도 있고요. 근데 이 편안함이 때로는 우리를 그 자리에 묶어버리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익숙함은 우리를 더 이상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만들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을 놓치게 만들기도 하는 게 바로 이 익숙함이라는 거죠. 우리는 다 그 익숙함에 물들어 있다라는 거죠. 새로운 거를 시도를 하지 않으려고 하는 경향들이 우리에게 있다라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430년을 살았습니다. 이미 그곳이 그들에게 고향처럼 느껴졌을 거예요. 아마 우리 여기 계신 성도님들 중에, 우리 목사님들 중에는 50년대, 60년대 이민 오셨기 때문에 여기가 고향처럼 느껴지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봤자 60년, 70년인데 430년을 애굽에서 살았으니 그들에게는 그곳이 고향이었다라는 거죠. 근데 하나님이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떠나라, 광야로 나아가라. 왜요? 약속의 땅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아브라함도 마찬가지죠. 갈대아 우르에서 안정된 삶을 살고 있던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아, 네 본토 친척 아비집을 떠나서 내가 너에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했지만 떠났고 그 결단이 믿음의 조상이라는 복을 가져다 주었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님들, 변화는 언제나 낯설고 불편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우리를 그런 불편한 자리로 부르신다라는 거죠. 우리에게 사명을 감당하라고 불러주시는 그 자리는 우리에게 익숙한 자리가 아니라 조금은 불편한 자리, 익숙하지 않은 자리로 우리를 주님께서 부르신다라는 겁니다. 성경의 인물들을 보시면 모두 다 변화의 길, 불편한 길을 걸었습니다. 편한 길을 걸었던 사람 아무도 없었습니다. 요셉은 노예로 팔려갔고, 다윗은 도망자의 삶을 살았고, 베드로와 요한은 배와 그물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비록 그들에게 말 못할 불편함이 있었겠지만 그 불편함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가 시작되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의 역사는 늘 익숙함을 벗어나는 이야기라는 거예요.
혹시 지금 여러분들 신앙 가운데, 신앙생활 가운데 무기력함이 있으시다면, 냉랭함이 있으시다면 그것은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가 멈췄기 때문이 아니라 바로 내가 움직이기를, 변화되기를 멈췄기 때문에 나의 신앙생활에 냉랭함이 온 겁니다. 내 신앙에 무기력함이 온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편한 곳에서 나와라. 익숙한 곳에서 벗어나라. 내가 너를 이끌겠다라고 우리를 부르신다라는 거죠. 우리는 지금 어디에 머물러 있습니까? 익숙한 신앙, 익숙한 섬김, 익숙한 예배, 익숙한 사람들, 익숙함 속에 안주하려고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렇다고 익숙한 것이 항상 나쁜 것은 아닙니다. 익숙함은 우리에게 안정감을 줍니다. 그러나 익숙함이 오래되면 그것이 굳어져 버리고 굳어짐은 결국 정체로 이어진다라는 거죠. 물도 고여 있으면 썩듯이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신앙이 흐르지 않고 멈춰 있으면 무기력함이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늘 하던 대로 늘 그 자리에서 늘 그 사람들과 함께 머물기만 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자라지 않고 결국에 가서는 말라버릴 겁니다. 기도도 찬양도 봉사도 모든 것이 의무가 돼버리고 생명력은 우리 삶 속에서, 우리 신앙생활 속에서 사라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익숙함을 벗어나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불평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바로 옛날 것이, 옛 것이 더 좋았다라는 착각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옛날이 좋았다라는 그런 삶 속에서 살고 계십니까? 노예로 살면서 고기를 먹던 애굽은 익숙했지만 자유의 길, 약속의 땅으로 향하는 길인 광야가 낯설고 불편했기 때문에 그들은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옛날이 더 좋았다라고 불평했다라는 거죠. 하지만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사야서 43장에서 나는 너희에게 새 일을 행하리니 지금 나타낼 것이라. 물론 익숙함을 벗는 변화의 과정들이 항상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때론 실패할 수도 있고 또 변화를 이어가기 위해서 큰 노력과 기도와 헌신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머물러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신앙을 위해서 그 어떤 일도 하지 않는다면 그 어떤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기 위해서 그 어떤 일도 하지 않는다면 가까이 갈 수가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들의 신앙생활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하나님과 여러분만 알고 있습니다. 저도 모릅니다. 여러분들 바라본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신앙이 어떠신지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시겠죠. 여러분들도 알고 계시겠죠. 한번 여러분들의 삶을, 신앙생활을 들여다보십시오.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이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신앙 가운데 새로운 바람이 불어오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런 다짐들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새로운 마음가짐과 다짐으로 예배, 말씀, 기도에 집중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동안 머물러 있던 안전지대를 떠나서 새로운 신앙의 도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시도해보지 못했던 경건의 훈련에 도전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크게 신경 쓰지 않았던 우리 교회 성도님들을 위해 더 다가가고 더 기도해보겠습니다. 일주일에 주일 하루 교회 오는 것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았는데 이제는 주중에 교회에 나와 기도하는 시간을 개인적으로 한번 가져보겠습니다. 그동안 제가 섬김의 삶을 잘 못 살았는데 나중에 시간 되고 여유가 되면 섬김의 삶을 살겠다고 그렇게 말만 하면서 되뇌였는데 이제는 이웃을 섬기는데 제 자신을 헌신해 보겠습니다. 이런 도전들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이런저런 이유로 못합니다 가 아니라 이렇게 새롭게 시도하고 도전하고 또 다시 도전하면 분명 우리 신앙이 살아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 베다니가 살아나고 수많은 영혼을 살려내는 그런 하나님이 귀하게 여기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개혁은 거대한 결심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신앙개혁은 엄청난 결단으로부터, 엄청난 일로부터 시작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주 작은 변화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거죠. 주일만 예배드리던 분들은 하루 5분 말씀 묵상을 시작할 때, 아침의 만나를 시작할 때, 매주 앉던 자리를 벗어나서 새로운 분들 옆에 앉아 함께 예배할 때, 일상 속에서 조용히 기도하는 시간을 갖기 시작할 때 그 변화는 시작된다라는 겁니다. 마치 고요한 호수에 작은 돌멩이 하나가 던져지게 되면 파장이 일어나듯이 우리의 신앙생활에도 여러분들의 작은 도전 하나가 여러분들의 신앙생활 가운데, 삶 가운데 던져질 때 하나님은 그 파장을 통해서 새로운 일을 분명히 시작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작은 결단 하나를 통해 큰 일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익숙한 것을 벗어버릴 때 처음에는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분명 하나님은 새로운 것을 우리 안에서 시작할 것이고 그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드리는 2025년의 야외 예배가 1년에 한 번 있는 특별한 이벤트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부르시고 다시 세우시는 은혜의 자리로 기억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그때 야외 예배 때 결단했던 그 작은 변화를 통해서 내가 새로워졌다라고 고백되어질 수 있는 일들이 일어나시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작은 변화에 순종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손에 쓰임을 받았습니다. 그 한 걸음이, 그 한마디가, 그 작은 시작이 하나님 나라 역사를 써 내려갔습니다. 여러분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완전한 사람을 쓰시지 않으십니다. 변화하려는 사람, 순종하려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이렇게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익숙함을 벗고 하나님이 부르시는 새로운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편안함 속에 머물지 않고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겠습니다. 그래서 변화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오늘 이 말씀은 예배만이 아니라 우리 삶을 바꾸라는 초대의 말씀입니다. 우리 삶과 우리 신앙생활의 패턴을 바꾸고 시도하고 도전해보라는 부르심입니다. 우리가 모두 이 변화를 받아들여서 변화의 주체가 되고 변화를 이끄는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을 이 시대에 이 땅 위에 살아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익숙함을 벗고 변화를 얻는 그 자리에 저와 여러분들이 모두 다 서 계시기를, 그리고 그 길을 우리가 함께 걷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말씀하여 주신